육자산업도 사실은 저도 이제 육자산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육자산업도 좀뿜뿜 잡는 이 얘기잖아요 뿜뿜 잡는 이 얘기 같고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 오늘 모이신 분들이 이제 농, 뭐 농산물 마케팅 에, 과정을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니까 어, 마케팅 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 어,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왜 스토리텔링을 음, 얘기를 하냐면, 음. 어쩌거나 저쩌거나, 어쨌거나 저쩌거나, 원래 우리가 이제 경북 정보 농업인 어, 전진대에서 경진대회에서 어, 어, 스토리텔링 부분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 이 군의 이강주가 스토리텔링 대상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상금이 30만 원 밖에 안 돼가지고, 좀0아 <laughs> <laughs> 뭐, 그래도 대상이 어딥니까, 그죠? 네. 대상이, 뭐, 그날, 이제, 그날 이제 사례 발표할 때 이제 같이 참석하시면 되실 거고, 하지만 어, 일단은 스토리텔링에 관한 전반적인 얘기를 시간이 좀 짧겠지만은 제가 이제 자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저는 그팔공산 주인이기 때문에, 이, 이 기름을 안 치면은, 엔진이 잘안 들어가요. 음. 지금, 제가 지금 입이 좀 마르거든요. 근데, 마카한잔 먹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음. 아, 좋습니다. 아니, 그, 그, 네. 아니 저, 네. 혹시 좀 멀리서 오신 분들 아침 안 드셨잖아요. 예, 네, 예. 그, 앞에, 우리 그, 발효방, 음. 어, <목소리> 막걸리 발효방이 있거든요. 음. 그거 드시면서 일단은 예, 그거 드시면서 혹시 막걸리 드실 분네예 좋습니다. 예, 네. 막걸리 드실 분 조금 한 잔씩 하시면서 그렇게 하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 술을 한잔 해야 말이 잘 나옵니다. 술을 한잔 예, 이 정도 하시고 제가 뭐 어설프게 설명을 하더라도. 좀, 어, 들으시면 아마 우리 농산물 판매하시는 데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스토리텔링 뭐얘기는 많이 들으셨죠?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어떤 감성을 자극을 해서 감성을 자극을 해서 내가 생산하는 물건, 내가 판매를 하는 물건을 잘 팔아보자라는 이게 이제 스토리텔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는 기존에는 어떤 상품이 있으면 뭐 가성비를 많이 따졌는데 이중, 요즘은 뭡니까? 가신비, 예, 감동을 주는, 아? 감동을 주는, 사람한테 감동을 줘서, 그러니까 이제 어떤 상품의 가치가, 상품의 가치가, 음, 어떤 스토리텔링이 어떻게 입혀졌느냐에 따라서 상품의 가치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잘 넘겨주시면 스토리텔링이 어떤 거다라는 것을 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어, 뭐 물론 이제 그전에도 스토리텔링이 있었습니다만, 어, 저는 이제 술을 하기 때문에 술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스토링을 거의 처음으로 시작했던 데가 누구냐 누구냐 어, 국순당 백세주입니다. 국순당 국순당 백세주 이 얘기 다 들으셨죠? 자, 국순당 백세주 이제 어떤 저, 어떤 노인 어, 어떤 젊은 사람이 젊어 보이는 사람이 늙어 보이는 사람을 회초리를 치고 있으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왜 젊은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 회초를 치느냐라고 하니까. 어? 그런, 뭐, 그런 소리 얘가, 어, 내가 80이 넘어서 나왔는 내, 내, 아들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러 도대체 당신은 뭘 먹고 그렇게 됐느냐? 뭐, 어, 그러니까 뭐, 구기자, 뭐, 이런 것 들어가 있는 술을 먹었는데, 그것이, 네, 백채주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백채주를 먹으면은, 뭐, 머리도, 머리도 까매지고, <laughs> 머리도 까매지고, 그러고 뭐, 젊어진다. 라고 이 얘기를 이렇게, 예. <laughs> 이제, 스페을 입혀서, 백세주가 이제, 인기를 얻기 시작 했죠. 그런데, 자, 백세주가 인기를 얻기 시작을 하니까, 어, 이제, 사람들이, 백세주 갖다 놓고, 소주하고, 백세주하고, 둘 섞어가지고, 50세주 만들고, 먹고 이랬죠. <laughs> 예. 그래, 그래가지고, 어, 국준당에서 가만히 생각해, 야, 그거, 좋, 그럼, 야, 그거 알어 좋다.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도, 직접, 이제 국순당에서 백세주 말고 오십세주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건 안 팔렸습니다. 아, 아, 응. 왜, 왜안 팔렸느냐? 백세주는 이거 먹으면 꼭 백설근이 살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오십세주는 <laughs> 자기네들이 먹는 건 그런데, 음, 응. 자기네들이 만들어서 먹는 건 그런데, 회사에서 상품으로 만들어 내놓으면은 이거는 음. 스토리텔링 꺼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안 팔린다. 안 팔리더라. 이제 결국은 이제 그건 단종됐죠. 음. 네, 반송됐고그데 원래 이제 백세주라는 이름이 요게, 음. 요 글씨가 있잖아요. 요게, 그, 뭐, 백, 백, 그때 그러니까 숫자 백에 백 자가 아니고요. 원래 흰백 자입니다. 원래 흰백 자. 그리고 요세 자도, 어, 저렇게 이제, 이뭐지 어, 체월 세 자가 아니고, 어, 시슬 세. 그리고 그러니까 원래 순에는 백 세를 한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백 세. 백 세라는 건 뭐냐 면은 쌀을 이따가 우리 체험을 하겠습니다만 쌀을 깨끗이 씻는다는 뜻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100번을 씻어서 깨끗하게 한다는 뜻의 백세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한자를 바꿔가지고 한자를 바꿔서, 바꿔서 백세주를 만들었습니다. 백세주를 백세주라고 해서 이제 명칭을 붙여서 이렇게 스토리텔을 입혀서 시작을 했는게 어쩌면은 우리나라 술 중에는 뭐 가장 그 후발 후발 주자이면서도 가장 성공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폭분자도 있습니다만, 단일 품종, 단일 브랜드로는 이게 상당히 성공한 케이스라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성공할 수 있는 케이스가 뭐냐? 군위감입니다. 군위감. 자, 분위감는 자, 저 팔공산 여기 뭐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 바로 뭐 거의 보입니다. 팔공산 정상부에 어, 팔공산 정상부에 원효굴이라는 게 있어요. 원효굴 이제 그건 뭐 일명 당물이라고 하는데 이 원효굴에서 원효굴에서 원효대사하고 김유신 장군이 수도를 했다라는 게 이제 뭐 각종 문서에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 원효대사가 원효대사가 그거를 수도를 하면서 원효대사가 탈공산에서 수도를 하면서 어떤 약초를 먹었는데 어떤, 어떤 약초를 먹었는데 여인, 여인, 뭐 여인이 여자가 그리워서 여자가 그리워서 그래서 어, 지팡이를 던지고 서보을 어, 가서 요속공주를 만나고 그래서 설충을 한 3일간 9번의 사랑으로 설충을 한 이게군렇이강스의스게그렇게그약게가삼지구엽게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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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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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렇이강게이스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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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이이렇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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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서술 먹는 거 봤나? <웃음> <웃음> 아니 그럼 스님은 술안 드시는 거습니까 <laughs> 실질적으로 오누대사가 술을 먹고 어 겨리면서 뭐 춤추고 돌아다니면서 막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도 지금 도오녀대사가 춤을 췄던 그 그를 그 뭐고 그 그대로 보존을 하는 보존회가 있어요. 그 무예춤이라고 있습니다. 그 혹시 유튜브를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은 무예춤이라고 어, 무술 무술의 무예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음, 무예춤 이라고 하면은, 검색하면 그, 무효충, 그, 실질적으로 스님이 나와가지고, 실경 들고 춤이 있습니다. 그게 원효대사가 실질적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스토리텔링을 저희들이, 어, 게 이제 우리 동네니까, 원효대사가 어, 이 동네에서 살았으니까, 어, 스토리텔링을 이제 요, 입혀서, 이제 우리 분이 이강주의에 예, 스토리텔링을 입혔습니다. 했는데, 어, 아까 전에 이제 제가 이제 백세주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군이강기의 한자가 군이강기의 한자가 군이, 어, 군이 할때 군이가 아니에요. 그러니 한자가 군이는 군사군인데 우리는 그 인군 인금군 인군 인금군. 근데 이 인군군이 어, 우리가 이제 그냥 뭐 그냥 흔히 이제 뭐 인금 임금, 인금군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원래 저게 남자 남자 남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 사나이 남자 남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김양이양 반대말은 김군 이 김군 이분 이런 식으로 부르죠. 그 김군아 이군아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이 남편을 한번더보 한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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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vertisements> <laughs> <laughs> 맞아 맞아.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 군사, 군사 대신에, 어, 인군으로 바꿨습니다. 바꿨는데, 어, 이, 이렇게 인금군으로 바꾼 이유는, 전체 풀로 이렇게 읽으면 남자의 중국어로, 남자의, 자, 그, 글씨 크게 써놨는가 보겠니다 이쪽에. 남자의, 남자의 중간에 석자, 위, 이강. 우리, 우리 발음으로는 위, 이강인데, 중국어 발음으로는, 비아그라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남자의 비아그라 수, 중는거로 그렇게 이제 스토리텔링을 이제 이제. 재밌죠? 아, 뭐, 네, 그, 우리. 저기. 아무전이 어떤 분 진짜로 비아그라만큼 효과 좋냐고 묻는 사람이 있어요. 있는데 네. 아, 그럼 뭐라고 말해? 아 진짜로 그고죠어왜 <laughs> <laughs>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성기구역쪽가 갖고 있는 지표선물 성분인 이카레이라는게 우리 장성자들표님은잘 알고 자국같이 그거를 연구를 했으니까 잘 아시는 분니다이카레 성분이라는 게 그게 예, 그 어, 남자들 어, 이뭐 성기가 발리기를 해서 음. 이게 죽어가는 그 꽃대를, 그걸 저해를 하는 요소가 들어있답니다. 이제 그게 이제 그건 과학적으로 증명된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연구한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연구한 것이 아니고, 영국에서 연구를, 연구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어, 상당히 효과 있는 그런 걸로, 어, 성분으로 이제 그렇게 한 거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실질적으로 39여 초 수를 정식으로 폐가를 해서 생산하는데 무지밖에 없으니까 음, 음, 현재는 앞으로는 뭐, 또 생기겠죠. 네. 자 스토리텔링 예를 뭐몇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전에 이제 뭐 몇년 전이죠. 공항에 이제 사과가 우박을 맞아가지고 우박을 맞아가지고 이거 뭐 탈로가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딱뭐 뭐야 보조개사가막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리를 입혀서 보조개사가 네, 그렇게 해서 좀참 <laughs> 머리 많이 좋아 실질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그냥 우박 안 맞는 거더 많이 팔았대요. 음. 네, 뭐 그, 그런 어떤 스토리텔링의 힘이라는 게 이제 그런 음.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지금 저희들 군의군에서 사실은 이제 이게 뭐 정식 명칭이 어, 끼리마늘 또는 이제 전부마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마늘이 크다고 해서 고끼리마늘 전부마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군위 군은 상국유사의 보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국유사의 보장에 나오는 그 마늘이다. 그게 이제 웅료마늘이다. 이렇게 이제 스토리텔링을 입혀서 그러니까 그 전부마늘을 웅료마늘을, 료마늘로 이름을 바꾸고 이렇게 이제 상표 등록을 다 하고 이걸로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품을, 어, 기, 뭐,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똑같은, 똑같은 마늘이라도, 어, 의성에서 나는 거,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전분 마늘의 경우, 어, 의성에서 나는 거, 그 다음에 뭐, 어떻 뭐, 전라도에서 나는 거, 그리고 군인에서 나는 거, 똑같은 마늘 품종입니다. 아래 굵은 거, 예를 들어서. 그런데, 분리에서 나는 것은 웅격 마늘이라는 스토리텔링을 입혀면 많이 나가겠죠, 아무래도. 근데 뭐 사실은 그거는 그냥 어, 마늘 생강을 먹으면 생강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늘 먹는 것처럼 그렇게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 그냥 좀 씁니다, 네. 그래서 어, 다른 걸로 어, 지금 뭐 연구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우리 집에서는 하는 건 우리, 우리는 이제 발효 쪽에